아버지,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 아니요, 뭐 도와달라 뭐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허락만 해주시면 돼요. 허락만. 차 살려고요. 아니, 전기차인데요. 전기차는 돈 안 들어요. 그리고 이거 만땅 충전해도 7,000원이고요. 한 달에 5만 원이면 뒤집어 쓴대요. 버스 타고 전철 타고 다니는 그런 것보다 훨씬 싸잖아요. 아이, 그땐 제가... 아이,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잘 몰라서 그랬던 거고요. 이젠 제가 잘 알잖아요. 제 씀씀이, 규모, 뭐 수입 대비 지출 그런 거 다 잘 알잖아요. 미정이랑 누나랑 저랑 늦어서 택시 타고 오면 그게 3만 원이에요. 전기차로는 3,000원이면 쓰고도 남을 걸 그걸 3만 원씩 주고 다닌다고요, 저희가. 아... 제가요, 차도 없고요. 경기도민이에요. 어떻게 연애를 하고 어떻게 결혼을 합니까? 모든 역사는 차 안에서 이루어진다는데 제가 차가 없어요, 아버지. 어떻게 쓰래요, 남편은. 왜 그래요, 무섭게. 아버지, 저는요, 아버지한테 거짓이 없고 싶다고요. 사실 차도 제가 몰래 사와서 어디다 짱 박아놓고 안 사온 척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전 그러고 싶지 않다고요, 아버지한테. 전 정말로 거짓이 없고 싶어요.